오늘은 노래 한 소절이 아니라 한 장의 문서, 캡처가 판을 흔든 이야기입니다. 트로트와 클래식을 오가며 독보적인 색을 만들어온 손빈아이. 이번엔 무대가 아니라 계약 이슈로 연예계를 들썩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시작은 온라인에 돌기 시작한 엠비엔과 손빈아의 독점 계약서 일부라는 자료였어요. 진짜 문서인지, 편집된 이미지인지, 누가 흘렸는지 아직 확인된 건 거의 없는데도 반응이 큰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 안에 적혀 있다고 알려진 내용들이 너무 과감하고 너무 큰 그림이기 때문입니다. 커뮤니티를 달군 핵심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독점 계약이라는 단어가 주는 무게. 둘째, 단순 출연이 아니라 앞으로의 프로젝트 라인업까지 묶어놓은 듯한 구성. 셋째, 업계에서도 쉽게 보기 힘든 수준의 인센티브 조항이 언급됐다는 점입니다. 이쯤 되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묻죠. 손빈아 엠비엔의 얼굴이 되는 건가? 엠비엔이 아예 손빈아 유니버스를 만든다고 실제로 문서라고 주장되는 캡처에는 향후 일정과 조건이 꽤 구체적으로 담겨 있다는 말이 퍼졌고, 그 순간부터 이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업계 논쟁거리로 커졌습니다. 특히 가장 큰 충격 포인트로 꼽힌 건 영화 제작 관련 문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손빈아의 주연 혹은 주요 출연으로 참여하는 영화 콘텐츠를 엠비엔이 자체 기획 투자 형태로 진행한다는 내용이 포함돼 있었다는 주장인데요. 이게 사실이라면 손빈아의 커리어는 가수의 예능 출연 수준을 넘어 멀티 엔터테이너 설계 단계로 올라갑니다. 그동안 방송사들이 특정 인물을 간판으로 밀어주는 경우는 있었지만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 영화까지 묶어버리는 방식은 확실히 결이 다르죠. 물론 지금 단계에서는 어디까지나 돌고 있는 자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엠비엔이나 손빈아 측이 공식 확인을 한 것도 아니고 문서의 진위도 검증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 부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손빈아이라는 인물의 확장성과 너무 잘 맞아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손빈아는 원래 노래만 잘하는 트로트 가수라는 프레임에 갇히지 않는 타입이잖아요. 팬텀싱어를 통해 크로스오버 보컬로 대중에게 각인됐고 클래식 발성의 안정감과 트로트 특유의 정서를 동시에 다루며 자기 영역을 넓혀왔습니다. 무대 위에서 감정을 과장하지 않고도 관객을 설득하는 방식, 말로 떠들기보다 소리로 분위기를 장악하는 방식. 이런 사람에게 음악 기반 휴먼 드라마 같은 시나리오가 붙으면 어떨까요?
폭발적인 액션이나 화려한 멜로가 아니라 목소리와 표정으로 서사를 끌고 가는 작품이라면 오히려 딱 맞을 수 있다는 반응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손빈아의 배우가 된다는 말이 낯설면서도 이상하게 설득력 있게 들리는 거죠. 게다가 업계 쪽에서는 최근 비공개로 카메라 테스트나 연기 수업을 병행했다더라 같은 말도 함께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역시 확인된 팩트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이런 소문이 동시에 붙는 순간 사람들은 퍼즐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계약서 유출설, 영화 조항, 연기 준비설. 따로 보면 루머인데 한 줄로 이어지면 가능한 이야기가 되니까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방송가가 민감해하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어떤 관계자들은 손빈아는 화면에서 눈빛이 좋다, 과장하지 않는 표정이 장점이다 같은 평가를 했다는 얘기도 흘러나오는데, 이런 말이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대중이 듣고 싶어하는 건 결국 하나입니다. 정말 시작되는 거냐, 아니면 또 한 번의 과장된 소문이냐. 논란을 더 크게 만든 건 보너스로 알려진 인센티브 조항입니다. 연간 음악 콘텐츠 성과와 출연 프로그램 지표가 특정 기준을 넘으면 최대 수억대, 심지어 십억 원대까지 보너스가 가능하다는 식의 이야기가 퍼졌죠. 숫자가 커지면 사람들의 반응은 항상 두 갈래로 갈립니다. 요즘 방송 출연료가 그렇게까지 가나? 라는 충격과 손빈아이면 그 정도 투자할 만하지라는 납득. 여기서 중요한 건 금액이 진짜인지 아닌지보다 왜 사람들은 그럴 법하다고 느끼는가입니다. 손빈아는 이미 팬덤이 단단하고 장르 확장성이 있고 방송에서 화제성을 만들 수 있는 요소가 많습니다. 즉, 플랫폼 입장에서는 콘텐츠를 길게 뽑아낼 수 있는 인물이라는 계산이 서는 카드죠. 그래서 이번 이슈가 단순한 돈 얘기를 넘어 방송사가 손빈아를 어떤 가치로 보는가로 번지는 겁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대목은 이 루머가 엠비엔이 왜 손빈아를 필요로 하는가라는 질문까지 끌어냈다는 점이에요. 음악 예능이든 리얼리티든 결국 시청자가 믿고 따라갈 중심축이 필요합니다. 트로트 팬층을 끌어오면서도 크로스오버 발라드 오에스티 감성까지 포괄할 수 있는 보컬이 필요하다면 손빈아는 굉장히 효율적인 선택이죠. 게다가 아이돌 팬덤처럼 예민한 시청층이 존재하는 시대에는 실력으로 트집 잡히지 않는 사람이 심사나 멘토 역할을 맡을 때 논란을 줄일 수 있다는 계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손빈아는 장르를 대표하면서도 장르 밖에서 존중받는 인물이라는 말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방송사들이 가장 탐내는 유형이기도 하죠. 여기에 해외 러브콜 이야기까지 겹치면서 불이 더 커졌습니다.
유럽의 클래식 페스티벌, 일본, 동남아, 미국 등에서 관심이 이어진다는 말들이 함께 돌면서 손빈아 글로벌 프로젝트까지 가는 거 아니냐는 기대가 생긴 거예요. 실제로 손빈아의 강점은 언어를 초월하는 톤에 있습니다. 트로트의 정서를 가져가되 소리의 질감은 클래식 기반이라 해외 청중에게도 낯설지 않게 들어갈 수 있죠. 어떤 해외 평론가가 동양의 조시 그로반이 될 가능성 같은 표현을 썼다는 이야기까지 따라붙으면서 팬들의 상상은 더 멀리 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런 평가 역시 출처가 명확히 확인된 건 아니지만 팬덤이 꿈꾸는 방향이 어떤 건지는 분명히 드러납니다. 국내에서 끝낼 목소리가 아니다라는 믿음이죠. 팬덤 반응은 예상대로 뜨거웠습니다. 이건 논란이 아니라 투자다라는 쪽과 유출이면 너무 무례하다, 조용히 지켜보자라는 쪽이 동시에 올라왔어요. 특히 손빈아 팬들은 계약서라는 단어 자체에 민감합니다. 누군가의 노력과 선택이 숫자와 조건으로만 소비될 수 있다는 불편함도 있으니까요. 그럼에도 기대가 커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영화든 글로벌 무대든 새로운 도전이란 말은 늘 사람을 설레게 하거든요. 그래서 팬카페에서는 자발적 서포트 이야기, 향후 공연 콘텐츠를 응원하는 움직임이 동시에 언급되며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손빈아이 남겼다라고 알려진 짧은 메시지도 화제가 됐습니다. 놀랄 수 있지만 자신의 선택에는 늘 진심이 있고 음악이든 다른 도전이든 결국 팬들과 감정을 나누고 싶다는 취지의 글이 돌면서 이 이슈의 온도가 살짝 바뀌었어요. 사람들은 계약 조건보다 왜 그가 이런 선택을 하려는가에 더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손빈아는 원래 화려한 말로 판을 키우는 스타일이 아니라 조용히 결과로 설득하는 타입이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이슈가 터졌을 때 그가 보여줄 방식은 한 가지로 예상됩니다. 논쟁에 휘말려 소리치기보다 다음 무대와 다음 작품으로 대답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분명히 말할 수 있어요. 논란은 언제나 뜨거운 사람에게만 붙습니다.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인물에게는 유출도, 영화 조항도, 인센티브도, 글로벌 러브콜도 이야기되지 않거든요. 이 모든 소란은 역설적으로 손빈아의 지금 영향력의 중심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사람들은 다음을 기다립니다. 이 소문이 어떤 형태로든 현실의 무대로 연결될지, 혹은 모두가 헛다리였는지. 하지만 어느 쪽이든 다음 장면을 만드는 건 결국 손빈아 본인의 선택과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음악과 화면, 그리고 더 큰 무대로 이어지는 순간, 오늘의 계약서 소동은 아마 이렇게 정리될 겁니다. 시작은 유출이었지만 결말은 무대였다.